혹시 이 영상 기억하시나요?
아, 예. 음.
아, 알아요? 오, 아, 오, 어떤 그룹인지도 아실까요?
어떤, 어떤 아이돌? 음. 음, 잘 몰라요.
아, 교수님의 그 all-time legend 작품인 스며드는 것이 있죠. 아이돌 그룹 더보이즈 멤버들이 팬들과 소통하는 방송에서 이 시를 읽고 울었는데 이 영상이 무려 삼백오십만 조회수를 기록했어요.
음, 음.
엄청난 조회수죠. 뭐 이 영상을 보는 교수님의 반응이 너무 궁금한데 한번 같이 봐도 될까요?
예. 음.
어. 제목이 스며드는 것. <laughs> 꽃게가 간장 속에 반쯤 몸을 담그고 엎드려 있다. 어, 엎드려 있다 너무 표현이 좋다. 얘는 항상 엎드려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등판에 간장이 울컥울컥, 어, 울컥울컥 굉장히 막 양이 많을 것 같아.
난 왜 슬프지?
울컥울컥 쏟아질 때 꽃게는 뱃속에 알을 껴안으려고 꿈틀거리다가 더 낮게 더 바닥 쪽으로 웅크렸으리라.
음, 아니야, 읽지 마.
껍질이 먹먹해, 먹먹해지기 전에 가만히 알들에게 말했으리라. 저녁, 어, 어, 이거 너무 슬프다. <laughs> 간장게장 먹지 마요. 간장게장. 마지막 이거 저녁이야. 불 끄고 잘 시간이야. 이거 누구랑 했어?
아, 음, 어,
간장게. 어떡해.
네, 읽지 말랬지.
애들 먼저 재워.
영상을 보셨을 때 어떠셨나요?
좀 웃겼어요. <laughs> 나는 뭐 독자들한테 울라고 쓴 시는 아닌데, 나는 그냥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그 내가 좋아하는, 먹고 싶어하는 음식 중에 하나가 간장게장.
음.
처음에 이제 간장게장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썼는데 나중에 시가 너무 밋밋해서 그 뒷부분을 좀 추가하게 됐는데, 특히 그 시를 읽은 분들은 거기에 꽂혔던 것 같아요.
음. 네, 저도 영상 보고 되게 귀여웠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이 댓글이 되게 흥미로운 게 많아서 제가 좀 따왔는데요. 이 둘이 수능 문학 지문 풀다가 울게 생겼네. <laughs> 이런 댓글이 있었고, 이 시가 슬픈 이유가 뭔가 상황적으로 체념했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자식들의 고통을 덜어주려는 부모님의 희생정신, 미물에도 여전히 작용하는 부모님의 마음 때문인 듯, 이렇게 또 해석을 해주신 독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꼭 해석해야 되나?
아, 그냥 단순하게 얘기하면.
교수님 안 듣게 생겨요.
<laughs> 상처받을 수 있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 아래에 보면 감동적인 댓글도 있는데요. 안도현 시인 이천십사 년 고이 때 학교에서 강의를 오셨는데 말이 진짜 청산유수세요. 인터넷에서 본 본인 간장게장 시인으로 유명하다고 웃으시던데 간장게장 좋아하신대요. 댓글이 있는데 어, 이천십 년대에 고등학교 강의도 많이 다니셨나요?
지금도 가끔 나요.
아, 가끔 나가시구나. 인터뷰를 마무리할 시간이 왔는데요. 오늘 어떠셨나요?
장비가 사람보다 많구나.
<laughs> 좀 많죠, 화려하죠.
어, 이런 거 짧게 만드는 것에 또 이런 장비가 필요하구나. 좀 놀랐고요. 어, 예순 친구들한테 내가 삼겹살이라도 사줘야겠다.
조용하다가 왜 저러지? 이제 나랑 가봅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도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는데요. 그 마지막 질문으로 교수님에게 문학이란 무엇인가요?
그거 참, 우리 문예창작과 다니는 친구들 장르는 다르지만 자기가 하고 있는 이 문학을 가지고 인생을 승부내야 되겠다.
음.
그래서 좀 욕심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수강 신청해서 어떤 공부 학습으로서 문학이 아니고 이 문학을 열심히 따라가고 또 나중에 문학을 자기가 이끌고 가는 그런 문학주의자?
음. 음.
문학주, 나는 문학주의자다.
문학주의자다.
음, 뭐 등단 이런 것도 뭐 중요하긴 하지만 어, 어, 문학이 좋아서 죽을 때까지 음, 문학을 읽고 또 뭔가 끄적끄적 써보는 사람이 된다면 그것보다 더 행복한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음. 어, 문학을 약간 목적으로 바라보는 것보다 삶의 미래에 대해 좀 그려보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는 어, 되게 인상 깊은 말이었습니다.
그렇죠. 음, 음, 음.
문창과 학생들에게 따뜻한 좀 응원 편지 좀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꼭 우리 학교에서 수업이 그렇지만 우리는 읽기와 쓰기를 같이 하는 음, 학과잖아요. 그래서 어, 대체로 보면 쓰는 건 열심히 쓰는데 읽는데 좀 게으른 사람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 다 그런 사람들인가?
네.
그래서 책을 열심히 읽고 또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고 움직이는 모습도 열심히 읽고
음.
밥도 열심히 읽고
어, 먹지 말고 읽고.
술도 열심히 읽고 술잔도 읽고 술집 분위기도 읽고 읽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 아. 음. 어, 읽는 사람이 되자라는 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한번 가슴 깊이 새겨보겠습니다. 저 마지막으로 이제 구독자들에게 어, 많이 사랑해달라고, 관심 가져달라고 정말 저희한테 힘을 좀.
어, 이 단국대 문예창작과 유튜브 어, 어, 시작한 지가 아직 얼마 안 되는데 어, 만드는 친구들이 꽤 열심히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음.
그래서 앞으로 구독자 많이 늘리시고 돈 많이 벌기 바랍니다.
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교수님이 알고 싶다 엠씨 형초.
안도현이었습니다.
와!
또 다른 말도 많고 많지만 삶이란 나 아닌 그 누구에게 기꺼이 연탄 한 장 되는 것. 방구들 선득선득해지는 날부터 이듬해 봄까지 조선 팔도 거리에서 제일 아름다운 것은 연탄차가 부릉부릉 힘쓰며 언덕길 오르는 거라네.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알고 있다는 듯이 연탄은 일단 제 몸에 불이 옮겨 붙었다 하면 하염없이 뜨거워지는 것. 매일 따스한 밥과 국물 퍼먹으면서도 몰랐네. 온몸으로 사랑하고 나면 한 덩이 재로 쓸쓸하게 남는 게 두려워. 여태껏 나는 그 누구에게 연탄 한 장도 되지 못하였네. 생각하면 삶이란 나를 산산이 으깨는 일. 눈 내려 세상이 미끄러운 어느 이른 아침에 나 아닌 그 누가 마음 놓고 걸어갈 그 길을 만들 줄도 몰랐었네, 나는.